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경주마 코인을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매일 7시 여러분들에게 경주마 코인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제 총 보유자산을 보면은 이제 곧 있으면은 60억에 곧 달성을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마다 10%에서 20% 오르는 추천 코인을 드리고 있는데 주말 사이에 많이 올랐던 코인이 하나 있죠. 파워레저. 제가 주말 이전에 한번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었습니다. 보시면은 정확히 3일 전 제가 파워레저 비트코인 하락 속에서도 계속 상승을 하는 300% 상승하는 코인을 알려드린다고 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확히 파워레저 제가 말씀드렸던 520원 매수가에서 최대 250%까지 수익을 본 이후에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도 정확하게 매수가 520원에 들어가면서 저랑 비슷한 매수가로 다 같이 들어갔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볼 수 있듯이 정확하게 저도 520원 매수가 493원에 잡혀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워레저로 많은 분들이 250% 수익을 보면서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다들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보는 대로 이번 연도에는 부자가 돼보자, 불장이 한번 오면 차부터 바꿔보고 싶네요 라고 하는 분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렇게 주말 사이에 250% 정확하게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요. 일단은 이전 영상을 잠깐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추천 코인으로 하나 더 드렸었죠. 스레스홀드. 저 또한 1억 6천 정도 매수를 해둔 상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12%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보이는 대로 오늘 아침 1월 8일 월요일 7시 36분에 저한테 이렇게 7번 급등 코인 혹은 7번 콜럼버스 이렇게 보내신 분들에게 정확히 매수가 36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를 39원 이상으로 드리면서 수익 목표가에 달성하면 이렇게 캡처 화면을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하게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서 저한테 캡처 화면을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두 분 다 현재 250만원 그리고 128만원 이렇게 들어가셔서 저랑 동일하게 12% 현재는 수익을 보고 있는 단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전에 알려드렸던 스레스홀드랑 파워레저의 차트 그리고 이후의 대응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수익을 볼 수 있는 추천 코인 경주마 코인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확인하러 가시죠. 자, 우선 파워레저의 차트를 볼 건데요. 보시는 대로 하루 만에 60%가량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520원 매수가에 들어가셨을 때 한 차례 제가 저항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전 영상을 확인해보면 정확히 한 차례 조정이 나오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잠깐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구간이 두 번째, 이전에 2020년도에 가져갔던 가장 많은 저항대가 가져가지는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몇 차례 횡보 후에 다시 내려갔다가 돌파를 보여주던지 다시 한번 retest 구간을 가져갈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 retest 구간이 정확히 보여주면서 30분봉 기준상 정확하게 retest 이후에 돌파가 되는 구간이 보이게 됩니다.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부분 익절 이후에 다시 한번 더 재진입가를 드렸고, 정확하게 저희 소통방에서는 270%, 정확히는 250%까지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구간을 1분봉상으로 보게 되면 정확하게 매수 주포들이 움직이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승이 나와주면서 계속 하단 지지라인이 상향 조정이 되면서 한 차례 슈팅이 나온 이후 마무리를 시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바로 하락 사인이 나오자마자 크게 내려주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정확하게 이 부분에서 익절을 사인을 드렸기 때문에 250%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었고요. 하락봉이 나온 당시 물림 없이 정확히 모두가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파워레저에 물리신 분들 앞으로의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제가 한번 그어놨던 이 지지라인을 한 차례 밟고 나서 다시 한번 더 이 구간 횡보 이후에 박스권을 그려주는 형태를 보여줄 텐데요. 첫 번째 회복 구간은 약 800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첫 번째 탈출 구간이 보이면서 두 번째 상승 구간이 나왔을 때 이전에 전고점을 가져갔었던 매물대 라인 고점인 1000원 구간대까지는 올라와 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물리신 분들은 탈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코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아침에 알려드렸던 스레스홀드인데요. 자, 보시는 대로 일봉상 계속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 구간대였습니다. 방금 보셨던 파워레저와 동일하게 한 차례 큰 상승 슈팅이 있은 이후에 큰 음봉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횡보 구간이 나오면서 이 구간까지 회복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시간봉 기준상으로도 이전에 전고점이었던 구간과 그리고 매물대가 만나는 구간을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 구간 박스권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저희 소통방 인원분들은 이 구간 하단 지지라인에 맞닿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진입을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하단 지지라인을 만난 이후에 도지 캔들이 형성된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후에 한 차례 상승분을 정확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박스권 횡보 구간이기 때문에 한 차례 저항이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라 정확하게 39원 이상에서 여러분들 부분 익절을 가져간 이후에 지금처럼 추가 수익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도 실시간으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코인이고요. 추가적으로 입금량 급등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수익을 계속 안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주말 사이에 스레스홀드 그리고 파워레저 정확하게 수익을 안겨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마지막 추천 코인 오늘 10%에서 20% 무조건 상승하는 추천 코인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자, 바로 이 코인입니다. 지금 현재 이 코인은 가려져 있는데 보시는 대로 저희 소통방에는 이미 매수가를 드린 상태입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추천 종목을 가려드리는 이유는 요즘에 계속 사칭 피해가 있죠. 제가 이렇게 추천 코인을 드리는 코인들을 업자들이나 아니면 사기꾼들 전부 다 제가 드린 추천 종목을 돈을 주고 팔면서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최대한 사칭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려놓는 거니까 혹시나 지금 9시 이전에 여러분들 추가 상승을 볼 코인을 받아가실 분들은 보이시는 대로 영상 하단 더보기란 혹은 댓글창에 이렇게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여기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급등 종목 받아가실 성함 그리고 연락처 그리고 소통방 번호, 저희 소통방 번호는 7번입니다. 7번 급등 종목이라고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7번 경주마, 7번 콜럼버스 혹은 7번 급등 종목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소통방을 통해서 주 1회에서 2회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물려있는 코인이나 추가적으로 진입을 하고 싶은 코인이 있으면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